당장 나가! 너 같은 사람은 우리 클럽에 어울리지 않아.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습. 저도 티켓을 끊고 줄까지 서서 기다렸는데 티켓이 중요한 게 아니야. 네가 여기 오면 클럽 이미지가 망가진다고. 제가 클럽 이미지를 망가뜨린다니요? 도대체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지. 왜냐고? 손흥민 씨, 당신이 누군지는 알지만 그 유명세가 여기에는 좋을 게 없다고. 기다리던 손님들 다 쳐다보고 있잖아. 보안팀, 이 사람 당장 밖으로 내보내. 클럽 내부는 순간 쥐 죽은 듯이 조용해졌다. 음악도 멈추지 않았는데 사람들의 시선이 온통 입구 쪽으로 쏠렸다. 스포트라이트가 번쩍이는 댄스 플로어 한가운데서까지 고개를 돌려 구경하는 모습이 눈에 띄었다. 기온이 뚝 떨어진 듯 어색하고 싸늘한 공기가 번져나갔다. 아니 저기 뭐가 어떻게 된 건가요? 글쎄요, 방금 저분이 손흥민 선수라던데 클럽 사장이 직접 못 들어오게 막는 것 같아요. 이게 말이나 돼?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알려진 축구선수 중 한 명 아닌가? 누가 동영상 찍고 있나요? 이건 좀 이상해 보여요. 당연히 찍고 있죠. 우리 다 같이 보고 있으니까 이거 그냥 넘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이 휴대전화를 꺼내 들고 영상을 찍기 시작했다. 서로 귓속말을 하다가 잠시 뒤 몇몇은 작은 목소리로 의견을 주고받았다. 야, 이거 곧 기사 뜨는 거 아니야? 이미 에스엔에스 라이브로 올리는 사람도 있던데. 손흥민 선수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해? 그러니까 말이에요. 이건 좀 너무하잖아. 거기 카메라 끄세요. 여기 사유지야. 클럽 사장은 화를 억누르지 못하고 소리쳤다. 우리는 우리 나름의 규칙이 있다고. 이미지 망치면 곤란하다고. 대표님 잠시 진정하시죠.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매니저가 조용히 사장을 말렸다. 매니저 양반, 내가 여기 오너야. 내가 판단해서 내보내라면 내보내는 거야. 하지만 지금 녹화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여론이 안 좋아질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금방 다른 것에 관심 갖게 돼. 잠깐 소란이야 그냥 넘어갈 수 있어. 손흥민은 아연실색한 표정으로 사장을 쳐다보았다. 주위를 둘러보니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자신을 두둔해주는 듯했다. 그는 깊게 숨을 들이마신 뒤 최대한 차분한 목소리로 말을 이었다. 사장님께서 어떤 이유로 저를 내보내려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친구들과 편하게 즐기러 온 겁니 어떤 문제를 일으킨 것도 아니고 구입한 티켓도 있는데 이렇게 쫓겨나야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요. 무세운 편하게야. 손님들 중에는 당신이 오면 시끄러워지는 걸 원치 않는 사람도 있다고. 정말 그런가요? 혹시 이곳에 오신 분들 중에 제가 불편하신 분 계신가요?
손흥민이 주변 사람들에게 직접 물어보자 여기저기서 즉각 반응이 쏟아졌다. 아니요, 괜찮아요. 뭐가 문제예요? 이 클럽도 원래 유명인들이 종종 온다고 들었는데 손흥민 선수는 왜 안 된다는 겁니까? 저는 오히려 반갑기만 한데요. 바로 옆 테이블에 앉아있던 한 무리가 모두 고개를 끄덕이며 외쳤다. 클럽 사장은 입술을 앙다물고 고개를 돌렸다. 봐주세요, 사장님. 모두들 별 문제 없다고 하잖아요. 당신이 유명하다고 다 통용되는 건 아니야. 내가 클럽 운영하면서 쌓아온 네트워크와 이미지는 함부로 건드릴 수 없는 거라고. 네트워크와 이미지요? 저는 오히려 손님들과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싶을 뿐이었습니다. 흥, 내가 말했지. 당신이 내 클럽에 있어봐야 득될 게 없어. 그때 한쪽에서 웨이터가 작게 속삭였다. 대표님, 이거 언론사 기자들도 슬슬 움직이는 것 같스. 에스엔에스에 올라간 영상이 꽤 퍼진 듯해요. 매니저는 웨이터의 말을 듣고 표정이 창백해졌다. 대표님, 지금이라도 사과하고 조용히 해결하시는 게 어떨까요? 사과? 내가 왜 사과를 해? 잘못은 이 사람 쪽이야. 이 클럽에선 내가 왕이야. 사장은 여전히 소리치며 고압적으로 굴었고 손흥민은 한숨을 쉬었다. 사람들은 웅성거리기 시작했고 몇몇은 자기들끼리 대화를 나누면서 스마트폰을 들여다보았다. 방금 기사가 떴네. 어디? 뭐라고 쓰여 있어? 유명 클럽 손흥민 입장 거부, 온라인서 영상 퍼져, 거 이런 식으로. 헐, 이거 금방 이슈 크게 되겠다. 큰일 났다, 대표님. 매니저가 떨리는 목소리로 다시 조언했다. 조용히 안 해? 일단 보안팀 불러서 이 사람을 끌어내. 그만하세요, 사장님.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닙니다. 사장이 보안팀을 부르자 검은 정장을 입은 경호원 두 명이 다가왔다. 그들은 난처한 표정으로 사장을 바라보고 다시 손흥민 쪽을 힐끔 봤다. 경호원 중 한 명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대표님, 손님께서 문제를 일으킨 게 없어서 억지로 내보내기는 좀 곤란합니다. 곤란해? 내가 사장이라고 말 안 했냐? 내 말이면 그대로 해야지. 그러나 지금 상황은 너무 많은 사람이 지켜보고 있어서 목소리는 더 이상 크게 내지 않았지만 이미 주변은 다 들을 수 있는 거리였다. 이건 확실히 잘못됐어. 클럽 이미지 운운하는 게 오히려 역효과 아닌가? 보세요, 벌써 매체에서 보도하기 시작했잖아요. 손흥민이 크게 숨을 내쉬었다. 제가 클럽을 망가뜨린다는 이유가 정확히 뭔지 여쭤봐도 될까요? 당신이 축구선수라는 건 알지만 요즘 클럽은 차별화된 분위기를 지키고 싶어해. 당신처럼 너무 대중적인 이미지는 안 맞는다고.
축구 선수가 왜 대중적인 이미지를 가지면 안 되죠? 여기서 꼭 특정한 부류만 받아들이겠다는 건가요? 내가 구체적으로 설명해야 하나? 그냥 내 클럽 규칙이야. 안티팬도 있고 시끄러운 관심이 몰려들까봐 싫다고. 그 순간 가까이 있던 한 여성이 손을 번쩍 들고 외쳤다. 사장님, 저 오늘 이 클럽 처음 왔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온다면 저는 더 즐거울 것 같아요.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 다른 테이블에서도 목소리가 터져 나왔다. 저희도요, 괜히 이런 식으로 내쫓으면 오히려 클럽 명성에 더 큰 문제가 생길 겁니다. 그렇죠. 기사까지 퍼지면 외국인 관광객들한테도 좋을 게 없을 텐데. 왜 애꿎은 유명인만 탓하세요? 갑작스러운 연대감이 형성되자 사장은 점점 표정이 굳어졌다. 모두가 이렇게 들고 일어나면 어쩌나, 빨리 조치 취해. 대표님, 잠깐 진정하시는 게. 됐어. 이래서 내가 유명인들을 싫어한다니까. 괜히 이슈만 되고 고생만 늘어나. 손흥민은 더는 참지 못하겠다는 듯 단호히 말했다. 저도 여기서 사람들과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싶었을 뿐입니. 그런데 사장님이 이렇게 나오시니 정말 당황스럽네요. 저에 대해 개인적으로 불만이 있으시면 직접 말씀해 주세요. 다른 손님들에게 폐를 끼치지도 않았는데 이런 취급은 너무하다고 생각합니다. 폐가 없다고? 이미 다들 영상 찍어서 온라인에 퍼뜨리고 있잖아. 그것 자체가 내 클럽 이미지 손상이라고. 그건 사장님께서 저를 거부하시면서 시작된 문제인데요. 이때 한 남성이 다가왔다. 그는 자신을 기자라고 소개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장 상황을 취재하러 왔는데 지금 무슨 일인지 정확히 여쭤봐도 될까요? 사장은 눈을 부릅떴다. 당신은 누군데 함부로 여길 돌아다녀? 기사는 무슨 기사? 기자가 곧바로 대답했다. 방금 에스엔에스 라이브 영상을 통해 상황을 알게 되었고 여기 계신 분들이 제보를 해주셔서요. 혹시 정확한 입장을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까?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다시 사장에게 쏠렸다. 매니저는 곤란한 표정으로 사장을 말리고 싶어 했으나 이미 분위기가 험악하게 돌아가 있었다. 사장은 기자를 똑바로 쳐다보고 쏘아붙였다. 내 입장은 간단해. 클럽에 맞지 않는 이미지는 받기 싫다고. 손흥민이든 누구든 내가 원치 않으면 안 받는 거야. 그럼 클럽에 들어온 손님들을 한 번도 그렇게 내쫓은 적은 없으신가요? 물론 있어. 브이아이피를 위한 특별한 분위기 보호가 우선이니까. 손흥민 선수 같은 유명인이 들어오면 왜 곤란하다고 보시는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구체적으로라. 굳이 디테일하게 답할 필요 없다. 나는 내 클럽을 지키고 싶은 거다. 손흥민은 한 발짝 물러서서 숨을 골랐다. 기자는 그에게도 질문했다. 손흥민 선수, 어떤 이유로 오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단순히 친구들 생일 파티 겸 잠깐 들러 축하해 주려고 왔습. 분명 티켓도 사전 예약했고 절차대로 진행했는데 사장님께서 제게 문제가 있다고 하셔서. 그 말에 또 다른 손님들이 중얼거렸다. 생일 파티라니 이런 장면에 껴버렸네. 이건 진짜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사장이 완전히 오버했어요. 방금 본부에서 속보 올라왔다고 연락 왔는데 큰 이슈가 되고 있다던데요. 그러자 매니저가 잔뜩 겁에 질린 목소리로 사장에게 다가갔다. 대표님, 당장 기자회견까지는 아니어도 뭔가 해명을 하셔야 할 것 같습. 여론이 걷잡을 수 없이 안 좋아집니다. 해명? 내가 뭐 잘못했는데. 맘대로 출입 거부한 게 내 권리 아니야. 기자가 다시 묻자 주변에서 동조하는 목소리가 터져나왔다. 물론 사유지니까 출입 거부는 할 수 있겠죠. 하지만 납득할 만한 이유가 있어야 하지 않겠어요? 클럽 이미지라는 게 너무 추상적이라서 이건 설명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차별적이라고 느껴지는 거죠. 한편 옆에서 지켜보던 손님 중에는 클럽 단골들도 있었다. 그들은 작게 수군거리며 과거에 이 사장이 브이아이피 고객과 일반 고객을 분명하게 차별했던 사례를 회상했다. 예전에도 이런 식으로 만만한 사람 차별하더니 이번엔 걸리는 사람이 국가대표 축구선수라 정말 골치 아프게 됐네. 손흥민의 목소리가 다시 들렸다. 저는 당장 이 문제를 크게 만들 생각은 없습. 그냥 일반 손님처럼 즐기다 가고 싶었던 거예요. 하지만 사장님이 저를 나가라고 하시니 이건 저도 이해할 수가 없네요. 나가. 그것만이 내 마지막 말이야. 조습 그렇게까지 나오시니까 저도 이 클럽에서 억지로 머무르고 싶지는 않습니다. 손흥민은 고개를 끄덕이며 이미 자리에서 일어나려는 기색을 보였다. 주변에서 곳곳에서 만류의 목소리가 터져 나왔다. 손 선수 그냥 가시면 안 돼요. 이건 부당하잖아요. 맞아요. 여기까지 오셨는데 지금 나가시면 손해보는 건 선수님이세요. 우리 다 같이 클럽 측에 항의할까요? 그러나 손흥민은 차분한 톤으로 대답했다. 항의해 주시는 마음은 감사하지만 저도 굳이 억지로 들어가고 싶진 않아요. 그냥 이 문제가 어떤 식으로 해결되는지 지켜보겠습니다. 그는 간단히 인사를 하고 문 쪽으로 몸을 돌렸다. 그러자 몇몇 사람들이 휴대전화로 장면을 촬영하며 그를 따라 나갔다. 클럽 안은 여전히 소란스러웠고 사장은 승리감에 찬 듯 씩 웃었다. 저렇게 나가면 끝이지.
별거 아니네. 하지만 그는 기자들의 카메라 플래시 세례와 더 많은 에스엔에스 라이브 방송을 전혀 예상 못하고 있었다. 밖으로 나온 손흥민은 이 일로 괜히 논란이 커질 것 같네요. 사실 저는 이런 분쟁을 일으키고 싶지 않았어요. 하고 조심스럽게 기자들에게 밝혔다. 기자들이 묻자 그는 최대한 차분히 답변했다. 저는 어떤 특권을 주장하거나 특별 대우를 원했던 게 아닙니. 그냥 다른 손님들처럼 예약하고 즐기려 했던 거예요. 그리고 불과 몇 시간 뒤 주요 온라인 포털과 방송사 뉴스 속보에 유명 클럽 손흥민 입장 거부 논란이 대대적으로 보도되었다. 큰 파문이 일었고 본래 사장이 우려했던 시끄러운 관심이 정말로 전 국민적 이슈가 되어버렸다. 다음 날 아침 클럽 주변에는 이미 기자들이 몰려들었다. 통신사 차들의 위성 안테나가 즐비했고 지나가던 행인들도 궁금증에 근처를 어슬렁거렸다. 클럽 전면 유리창에는 어젯밤 소란으로 인해 생긴 흠집이 하나 보였지만 더욱 눈길을 끄는 건 기자와 시민들의 행렬이었다. 대표님, 지금 밖이 난리도 아니에요. 언론도 그렇고 에스엔에스 반응은 더 심각합니다. 매니저가 문을 열고 들어오며 불안하게 보고했다. 어휴, 내가 어제 조금 과했나. 사장은 표정을 찌푸렸지만 여전히 받아들이기 싫다는 태도였다. 조금 과한 정도가 아닙니? 지금 해명을 하지 않으면 영업도 못하게 생겼어요. 해명? 그냥 방문을 자제해달라고 한 걸로 돌리면 안 되나? 이미 영상이 다 떠돌아다녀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신 내용이 고스란히 공개됐습니다. 거기서 사장은 비로소 뭔가 크게 잘못됐다는 느낌을 받았다. 어느새 인터넷 게시판에는 손흥민이 받은 부당 대우에 대해 항의하는 목소리가 넘쳤고 이 클럽 불매운동하자 같은 구호가 퍼지기 시작했다. 구독자 수가 많은 유명 유튜버들도 영상을 리뷰하며 사장의 태도를 비판하고 있었다. 내가 무슨 대역죄라도 지은 것처럼 몰아가네. 어젯밤에 하신 말씀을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대표님. 너 같은 사람은 우리 클럽에 어울리지 않아. 클럽 이미지가 망가진다. 이런 말들, 이건 공개적으로 용납되기 힘든 발언입니다. 에휴, 어쩔 수 없이 사과문이라도 올려야 하나. 사과문 정도가 아니라 직접적으로 인터뷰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때 밖이 또 소란스러워지더니 방송국 차량에서 기자들이 내렸다. 플래시가 터지며 사장님, 사장님, 혹시 오늘 인터뷰 가능하신가요? 하고 묻는 소리가 들렸다. 매니저는 식은땀을 흘리며 사장에게 다시 제안했다. 대표님, 언론에 나가서 솔직하게 사과하시고 향후 재발 방지를 약속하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사업이 더 망가질 수 있어요.
사장은 고개를 좌우로 흔들다가 마지못해 입을 열었다. 하, 좋다. 일단 상황을 수습해야겠지. 나가자. 그는 매니저와 함께 클럽 출입문을 열고 몰려있는 기자들 앞에 섰다. 대표님, 어제 손흥민 선수에게 하신 발언 관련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사장은 순간 목이 턱 막히는 기분이었지만 결국 고개를 숙이고 한마디 했다. 어젯밤 제가 감정적으로 대처한 부분이 있었습. 손흥민 선수와 클럽 손님들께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기자들이 계속 질문했다. 구체적으로 어떤 점에서 잘못이 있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희 클럽이 지향하는 분위기와는 달리 너무 큰 주목이 쏟아지면 다른 손님들이 불편해할 수 있다는 생각에 제가 너무 과민하게 반응했던 것 같습. 그러나 방법이 잘못됐습. 죄송합니다. 사장은 얼버무리듯 인터뷰를 이어갔다. 앞으로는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내부 지침을 재정비하고 모든 고객을 공정하게 모시겠습니다. 그러자 기자들이 손흥민 선수에게 직접 사과할 의향이 있으신가요? 하고 묻자 사장은 잠시 망설였다가 물론입니 기회가 된다면 직접 만나서 사과하고 싶습니다. 하고 답했다. 그 시각 손흥민은 따로 언론에 공식 인터뷰를 하지 않고 있었다. 대신 소속사를 통해 짧은 입장문을 냈다. 저는 사장님의 입장도 이해합니다만 모든 손님이 동등한 대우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 불필요한 갈등이 더 커지지 않고 앞으로 누구든지 자유롭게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짧은 메시지가 퍼지면서 인터넷 여론은 역시 손흥민 멋있게 대응하네 라는 반응으로 기울었다. 사장은 조금 더 난처해졌다. 처음엔 손흥민을 내쫓아야만 한다고 당당하게 주장하던 자신이 이제는 스스로 공격의 대상이 된 모양새였다. 며칠 후 클럽 앞에서 사장이 다시 한번 공식 사과문을 발표하게 됐다. 이번엔 주요 방송사 카메라도 모두 모였다. 클럽 직원들과 매니저, 그리고 일반 고객 대표 몇 명이 함께 서 있었다. 최근 발생한 불미스러운 일에 대해 클럽 오너로서 책임을 통감함니 손흥민 선수께 직접 사죄드리고 저희가 내세웠던 불분명한 이미지 기준에 대해서도 전면 재검토하겠습니다. 공개된 장소에서 사장은 고개를 숙이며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라고 몇 번이고 반복했다. 그 광경을 지켜보던 한 여성 손님이 작게 속삭였다. 이제라도 사과하니 다행이긴 한데 너무 늦은 감이 있죠. 그래도 이 정도로 사장이 직접 나와서 사과하는 건 흔치 않아요.
이제 클럽 정책이 실제로 개선되는지가 중요하겠죠. 사장은 마이크를 잡고 이어나갔다. 앞으로는 모든 손님을 동등하게 모실 것을 약속드립니. 내부 직원 교육과 매뉴얼을 재정비해 다시는 이런 차별적 상황이 벌어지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매니저가 조심스레 눈치를 보며 추가 설명을 덧붙였다. 저희가 새롭게 공지사항을 만들었고 손님분들의 신분이나 직업에 따라 제약을 두는 일은 없도록 할 것입니. 그리고 제도 개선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겠습니다. 기자들은 다시 질문을 쏟아냈다. 손흥민 선수 측과는 이미 연락이 닿았나요? 직접 만날 계획이 있습니까? 사장은 자책하는 얼굴로 물론 만나 뵙고 직접 고개 숙여 사죄드리고 싶습. 아직은 선수 스케줄 때문에 조율이 안 됐지만 조만간 꼭 기회를 만들겠습니다. 하고 답했다. 이후로 클럽에서는 변화를 알리는 공지를 홈페이지와 에스엔에스에 띄웠다. 우리 클럽은 이제 모든 손님들을 환영합니. 어떠한 이유로도 특정 인물을 배척하지 않으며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며칠 뒤 손흥민도 인터뷰에서 잠깐 이 사건을 언급했다. 저는 사장님께서 미워서가 아니라 누구라도 부당한 대우를 받으면 안 된다고 생각했을 뿐입니. 이번 일을 계기로 사람들을 더 존중할 수 있는 문화가 생긴다면 좋겠습니다. 그 말이 전파를 타자 다시 한번 사람들은 손흥민의 성숙한 태도에 감탄했다. 그리고 클럽 사장에게도 조금씩 동정의 여론이 일기 시작했다. 한순간에 잘못된 판단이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공개적으로 사과하니 반성의 여지가 보인다. 어느 화창한 오후 클럽에서는 실제로 새로운 정책을 마련하는 자리를 열었다. 전문가들을 초청해 공정한 서비스와 고객 대우라는 주제로 세미나를 연 것이다. 매니저는 그 행사 진행을 맡으며 마이크를 잡았다. 오늘은 저희 클럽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모색하는 시간입니다. 손님 중에 누가 오더라도 그가 유명인인지 아닌지와 상관없이 공정하게 모시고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문화를 만들겠습니다. 사장도 옆에서 신중한 목소리로 말했다. 제 잘못된 생각 때문에 상처를 받았던 분들께 사과드리며 앞으로 진정한 환대를 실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리에는 예전부터 해당 클럽을 찾던 단골도 있었고 이번 사건으로 새롭게 관심을 가진 손님도 있었다. 단골 중 한 명이 마이크를 잡고 소감을 전했다. 저는 이 클럽에 오래 다녔지만 브이아이피와 일반 손님 사이의 차별을 느껴온 적이 있습. 이번 일을 계기로 우리 모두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손님이 말했다. 클럽이든 어떤 가게든 특별 대우가 아예 없어야 한다고는 말 못하지만 최소한 인간적으로 예의를 갖추고 상대를 존중해야 하는 거죠.
청중이 박수를 보내자 사장은 고개를 숙이며 다시금 미소 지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주시는 피드백 하나하나를 귀담아 듣고 앞으로 계속 변화를 이어가겠습니다. 그 과정을 에스엔에스 라이브로 지켜보던 사람들은 이 클럽 사장 꽤 반성하는 것 같다. 실질적인 변화가 있으면 좋겠다. 같은 댓글을 달았다. 그러면서도 재발 방지 제대로 하라 라는 엄중한 경고도 잊지 않았다. 한편 몇 주 후 손흥민과 클럽 사장 사이에 비공개로 만남이 이루어졌다. 직접적인 화해 자리를 마련한 것이다. 외부 기자들은 접근하지 못했지만 한 목격자에 따르면 두 사람 모두 격의 없이 대화하는 모습이었다고 한다. 사장은 진심 어린 목소리로 정말 죄송합니. 제가 그때 얼마나 무례했는지 이제야 뼈저리게 느낍니다. 하고 사과했고 손흥민은 미소를 지으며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죠. 중요한 건 앞으로 어떤 변화를 만들 수 있는지라고 생각합니다. 하고 답했다고 한다. 그날 이후 클럽 사장은 공식 성명을 통해 다시 한번 사죄의 말을 전하며 손흥민 선수에게 한 약속을 지키겠다. 손님 모두가 존중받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 라고 발표했다. 그리고 실제로 클럽 전 직원에게 재교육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내부 매뉴얼을 전면 개정했으며 재발 방지 대책을 꾸준히 보고하기 시작했다. 사장의 태도가 달라지자 사람들은 에스엔에스에서 이 클럽 예전에 차별 심했다고 소문 들었는데 많이 바뀌었다고 하더라. 사장님이 직접 카운터에서 손님들 맞이하고 불편사항은 즉시 해결해 준대. 같은 긍정적인 후기가 하나씩 올라오기 시작했다. 여전히 불신의 눈초리를 보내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바뀌어가는 모습을 지켜보며 조금씩 마음을 여는 분위기였다. 이후로 클럽은 외부 기관과 협력해 평등과 존중을 주제로 한 캠페인을 진행했다. 함께 즐기는 문화, 차별 없는 무대라는 구호 아래 다양한 이벤트를 열었다. 밤 늦은 시간에도 다소 붐비는 바 안에서 사람들은 어깨를 부딪히며도 서로 미소를 주고받는 새로운 풍경을 만들어가고 있었다. 어느 날 저녁 사장은 다시 손님들 앞에 마이크를 들고 섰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덕분에 저희 클럽이 다시 태어나고 있습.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이번 일을 통해 많이 배웠습. 단 한 사람이라도 차별해서는 안 되며 어떤 지위나 유명세도 그 사람이 함께 즐길 권리를 박탈하는 근거가 될 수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관객 중 한 명이 손을 흔들며 외쳤다. 사장님, 앞으로도 이렇게 함께 바뀌어나가길 바라요. 손흥민 선수도 이 클럽에 언젠가 다시 와줄 것 같아요.
사장은 멋쩍게 웃었다. 개인적으로 초대 말씀을 드렸고 나중에 일정 맞으면 편히 들르겠다고 하셨습. 그때는 예전처럼 무례를 범하지 않고 진짜 환대로 맞이하고 싶습니다. 어느 구석 테이블에서는 이 장면을 지켜보는 손님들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주고받았다. 참, 이 클럽이 이렇게까지 달라질 줄이야. 물론 완전히 신뢰하려면 시간이 더 필요하겠지만 그래도 사장님이 한껏 고개 숙이고 반성했다니 다행이죠. 앞으로 지켜보면 되겠죠. 맞아요. 우리도 계속 관심 가지고 지켜보면서 필요하면 제보하고 바른 목소리 내야죠. 마침내 밤이 깊어가자 무대 위 디제이가 음악을 끄고 사장에게 마지막 멘트를 부탁했다. 사장은 마이크를 다시 잡고 우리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문화를 만들자 라는 말로 마무리했다. 예전 같으면 자기 자랑을 늘어놓았을 텐데 이번에는 더 겸손한 눈빛이었다. 행사가 끝나고 클럽 문 밖에 모인 사람들 사이에서 누군가 조용히 말하는 소리가 들렸다. 이 사건을 계기로 우리가 가진 편견이나 차별에 대해 스스로 돌아보게 되네요. 다른 사람이 답했다. 맞아요. 유명인이라고 더 봐주거나 혹은 특정 이미지를 운운하면서 배제하거나 그런 건 전부 옳지 않으니까요. 일반 사람도 유명인도 누구나 편하게 노는 장면이 자연스러운 세상이면 좋겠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던 손님 중 한 명이 스마트폰을 들고 에스엔에스 라이브를 마무리하며 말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분들 정말 고마워요. 이 사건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한 단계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이런 차별이나 부당함이 보이면 같이 목소리를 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다음 이야기가 어떻게 이어질지 궁금하시다면 꼭 계속해서 지켜봐 주세요. 휴대폰을 끈 그가 뒤를 돌아보자 클럽 문 위에 새로 붙은 문구가 보였다. 우리는 모든 사람을 존중합니다. 그 아래 작은 글씨로 클럽 전체가 동등하게 행복한 공간이 되기 위해 라고 덧붙여 있었다. 사장과 직원들이 함께 그 팻말을 붙였다고 한다. 한참 뒤 손흥민이 미디어 인터뷰에서 짧게 마무리 멘트를 남겼다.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인 것 같습. 저도 이번 일로 배운 점이 많아요. 축구든 클럽이든 어떤 공간이든 사람이 모인다면 기본적으로 지켜야 할 태도가 있잖아요. 이 클럽 사장님도 분명 큰 깨달음을 얻으셨을 거라고 믿습. 앞으로는 저나 다른 유명인이든 아니면 일반인이든 편하게 어울릴 수 있는 문화가 자리 잡길 바랍니다. 그 말을 전해들은 클럽 사장은 다시 한번 고개를 숙이며 직원들에게 이야기했다. 손 선수가 저렇게 성숙한 이야기를 해주니 내가 더 미안해지네. 앞으로 정말 잘해보자. 직원들은 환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네, 대표님. 우리도 더욱 노력해서 손님들에게 제대로 된 서비스와 따뜻한 환영을 보여드립시다.
그렇게 오해와 갈등으로 시작된 밤클럽 사건은 결국 사장의 큰 반성과 공개 사과 그리고 구체적인 변화를 약속하는 것으로 마무리되었다. 사람들은 이번 일을 보면서 유명인이든 아니든 존중받아야 할 권리는 누구에게나 같다는 사실을 다시금 깨달았다. 이야기를 전해 들은 한 관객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마지막 코멘트가 눈길을 끌었다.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사과와 변화, 그리고 조금씩 더 나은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 아마 이번 사건이 그 출발점이 되었길 바랍니. 우리도 비슷한 상황이 생기면 목소리 내고 잘못된 걸 바로잡는 계기가 되었으면 해요. 그리고 궁금하네요. 앞으로 이 클럽이 어떻게 바뀔지 다음에 꼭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계속 관심 가져주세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다면 여러분도 용기 내어 말해 보세요. 우리가 함께 바꿀 수 있음. 그리고 이 변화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또 다음에는 어떤 사건이 벌어질지 함께 지켜봐 주세요.